연간 의상 디자인과 졸업생 수와 취업률이 어떻게 됩니까?
네, 지금 그 전문대학에도 패션 디자이너과 있고요.
네.
4년제 대학에도 많이 제시되는데 제가 준비한 자료는 전문대학 패션 디자인과인데 약 2천여 명이 졸업해서 한 1,000여 명 정도가 취업을 해서 약 52% 정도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
네. 네, 그렇군요.
네.
이 의상 디자인과 졸업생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가 있죠?
네, 82% 정도가 현재 자기 직업에 만족하고 있었으며, 그 다음에 91% 정도가 학교에서 배운 것과 지금 하는 일이 일치되고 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이 패션 디자이너 한 사람들은 그 과를 나온 사람들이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.
아무래도 예.
그 다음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, 학교에서 배운 게 도움이 된다는 의견이 59%로 나타나고, 전망에 대해서는 전망이 있다가 20%, 보통이다, 다른 과랑 비슷하다가 한 50%, 이렇게 저희들 졸업생 조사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.